자, 시청자 여러분, 저 아까도 샘터 가서 물을 떠왔는데요. 자, 이제 2차 가서 또 샘터 가서 물을 또 오겠습니다. 우리 깍새 TV 우리 동생님하고 그 다음에 우리 저 금이랑 누님이 새로 합류를 하셔가지고 이제 뭐 물을 조금 썼기 때문에 또 원래대로 물을 또 채워드리고 가야죠. 설거지도 하고. 아.
요 앞에 선 한 대까지 300개.
야,
여기를 보시면서 요 오동나무 보고 싹 대고 여기를 묻어라 그렇게.
해질 때쯤 되니까 그냥 너무 멋지네요. 그죠? 아, 막 반대편 view가.
앞에 물이고 소위 말하는 좌청룡 우백호 아닙니까?
자,
보통 어른이 아니에요. 가자.
작약, 백작약 이거 진짜 보기 힘든데 이게 산에서만 나오는.
이게 백작약이라고요?
네, 백작약.
오, 대박.
이거 집에 갖다 심으면 살지도 않아요.
아, 이쁘다. 야, 작약꽃이 이렇게 이쁘나. 아, 대박. 진짜 이쁘네. 그죠?
어르신이 뭘
야, 백작약.
자, 여러분 지금은 어떤 과정인가 하면 저희들이 먹고 썼던 그 그릇을 깔끔하게 설거지를 해주고 감이 마땅하다.
넘어간다.
그래.
이래가지고
2차 샘터 2차 2차 2차.
들고 아,
산딸기가 이거.
어머.
아니, 복분자는 아니고.
아.
복분자는 아니고.
야, 또 산딸기를 또 따주시네.
벌써 달렸네.
드셔봐요.
우리 또 산딸기를 따주시네. 야, 산딸기 봤냐? <laughs> 산딸기 봤냐?
아, 그거 진짜 빨갛게 했네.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냐? <laughs>
달콤달콤.
반말하냐?
달어, 달어.
다냐? 아, 그 재밌네.
먹어봐.
어? 아니, 그거 재밌네. <laughs> 그랬냐?
그거 할아버지 스타일로.
아, 재밌네. 아,
산딸기가 벌써 달렸네.
산딸기 혼자 먹냐? 아이고. <laughs> 왜 이렇게 웃겨. 아, 산딸기 또 죽냐? 아이고. 이것도 먹고 죽는 거 아니냐?
농약 안 쳤어?
어우, good. 진짜 맛있다.
어디 갔어?
갔어.
깍지 아니?
아, 아니, 아직 안 오네. 안에서 뭐.
야, 야, 산딸기 이렇게 맛있냐?
요새 딱 정리를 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때 김장군님하고 아주 높은 단지를
야, 샘터를 두 번째 오냐? 야, 길을 아주 멋지게 내놨더니 우리 구독자분들이 아주 그냥 샘터 가는 길을 멋지게 그냥 정비를 했더니 아주 다니기 편합니다. 야, 아주 엉망진창인데 이게 다 전부 다 잘라낸 거야. 완전히 우거져가지고 길이 없어졌어. 아이고, 우리 유관순 누님. 아이, 어디 가십니까, 우리 유관순 누님. 저 만세 부르러 안 가시고.
너무 안 어울리고
예? 만세 부르러 안 가시고 어디 뭐, 무슨 뭐 설거지통을 들고.
조선시대 여인이라서
아, 조선시대엔요?
여인이 환생을 했습니다.
아이고, 또 설거지통을 들고 가시네. 어, 예.
뭐, 샘터, 오늘도 샘터는 한번 어디 구미해지지 않네.
조선시대 궁녀가 없사옵니다. 궁녀.
자, 이제 먹고 마시고 할아버지 머리 감기고 했던 물을 또 채워놓고 감이 도리상 맞다 해가지고 지금 말이 어두워해졌는데 저 보시면 한 통씩 다 들고 오고 있어요 지금.
아직 깍새 동생이 안 오고 있습니다, 근데.
네, 저번에 샘터 우물 청소해놨던, 예,
그 형님, 저번에 그, 새총 설치해요, 새총. 새총 설치하면 이거,
아, 그거는 안방에 있는 물 잘 갖고 왔다. 안방에 있는 물통 저거 교체해줘야 되는데 잘 갖고 왔다.
그때 더러운 거 다 퍼내갖고
맞아.
새총 설치해가지고, 요래.
엄청 깨끗해요.
그래. 아, 엄청 깨끗하다.
아이고, 왜 이렇게 물이 이래. 이래 담궈가지고.
깨끗해졌습니다.
전냄성이.
그렇지. 왜 빼, 왜 빼?
아니, 이거 담궈가지고, 여기 뭐
아,
예,
설거지 하게로.
난 또 빼는 줄 알았네.
물을, 예, 그러면 안 퍼내도 깨끗하게 설거지를 할 수 있거든요.
맞아. 난 또 빼는 줄 알았네.
우리 설중매님이 할 줄 아시네.
아, 물 한 잔 먹어야 되겠다. 물 한 잔 먹어야 되겠다.
아, 잘하셨습니다.
물 한 잔 먹어야겠다. 아, 그 물을 받으면 되겠다.
물 받으면 또 받으면 돼요.
아, 그 물 받으면 되겠다. 자, 물 한 잔. 왜, 물에 취했네.
에헤, 자식이네 자식.
물에 취했네, 이 사람.
물도 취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 빼면서 이 물이 의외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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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퍼, 물 퍼부어 거기다.
자, 물 좀 주세요. 물 한 잔 먹고, 물 좀 주세요, 여기. 물 한 잔 먹고 합시다.
아이고, 살이 걸렸네. 물이 빨리빨리 높아가지고.
살에 걸렸어. 물 한 잔. 어. 됐어, 됐어. 됐어, 조금만.
아, 넘어가는 햇살도 저기 해가 반짝 하나 걸렸습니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
야, 이제 굴비저지. 야, 샘터가 물이 시원해.
바로 물 맛있어.
아, 빨리 설거지, 빨리.
물 마시네.
끝내줍니다.
금방 어두워진대.
아, 시원하다.
소나무 산에 소나무가 말 오더라 그래.
아, 물통 갖고 올 그랬다, 야. 물통 작은 거 내려갈 때 먹을게. 물통 작은 거 받아올 것 같아. 아, 저 형님.
아, 맞아. 내려갈 때
자, 물 먹을 거 받아올 거래.
그러네. 저 호수로 하시지?
어,
아까 물.
이래 퍼봐야 그림이 나오죠.
그래.
아, 그러니까.
<laughs> 형님은 그림을 되게 중요시하거든.
그럼.
오로지 그림이거든.
품질은 떨어져도 그림이 좋아요.
품질, 그림이 중요해.
사장님은 여기서.
우리 누님이 또 뭐 그림 잘 나온다. 형님, 갑자기 그림이 잘 나와.
어허.
뭘 하시는지.
조선시대 여인이 환생.
조선시대 여인님이 여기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뭘 하고 계시나요?
오늘 찍었어요.
혹시 산삼을 캐시나요?
머위가 잘 자라서 이걸로 자연 수세미로 삼아 설거지를 하려고, 예, 이걸 하고 버리면 되니까.
머위. 오, 자연수세미. 역시 아이템이. 역시 아이디어가 좋으십니다. 자연산 수세미를 지금 누님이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 아, 세상에.
또 올라오니까.
어? 자연산 수세미. 누님 저기 트리오 있더라고요.
예.
우리 그때 놓고 와가지고 트리오 있더라고.
그죠, 뭐. 여기 하나 놔뒀어.
트리오.
10,000원.
저 트리오 있잖아.
그것도 그냥 호수에도 박수하고.
응.
금방 박혀요, 우리.
오늘 아침에 그 DC마트에 가가지고 찜통 하나 살라고.
문이 안 열렸지.
그 문이 안 열어서.
당연히 문이 안 열렸지. 9시 정도 해야지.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아, 오늘 그 참 정말 보기 좋네. 어르신 머리 감겨드리고 하는 거.
그럼.
어르신도 시원하시고.
야,
그럼.
아유, 보는 사람도 아마 고맙다 할 거야. 우리 선배님 화이팅.
야, 근데 금방 그냥, 아니, 술 드셨는데도 씻으니까 확실히 컨디션이 더, 금방 술이 깨시나 봐.
예?
물.
술이 깨시는 것 같더라고요.
술을 금방 계셨어.
저 어렸을 때 아니, 원래 그래. 아무리 잡숴도 저 조금 있다 일어나서
공기가 좋잖아요.
<laughs> 맞아.
한 잔 안 주냐?
<laughs> 앉아, 앉아.
한 잔 안 주냐?
그만큼 건강하시다는 거야, 이게.
그럼. 한 조금만 주무시면
그래도 서울 맛이지.
금방 깨시더라고.
이거 아우님 들고 갈 거잖아. 이빠이 떠면 안 되잖아, 무거운데.
아, 그거 괜찮아요.
적당히 떠야지, 무거워.
저건 제가 이고 갈 거예요.
에이, 안 돼, 안 돼. 허리 다쳐, 안 돼. 에이, 무리.